어서 오시고요. 자, 오늘 어제 말씀드렸던 것처럼 워든 신규 장비가 나왔잖아요. 신규 워든 장비 투지의 횃불 하드 모드에 맞게끔 딱 이십일 레벨까지만 찍어놨어요. 지금 노란 광석이 삼백십일 개 있기 때문에 어, 만렙 찍을 수 있는데 일단 만렙을 안 찍어놓은 상태고 <laughs> 몇 개 좀 테스트를 해봤는데 하드 모드에서 뭐 엄청나게 개사기처럼 완파가 나오진 않아요. 일단은 어느 정도 설계를 해야 되는데, 근데 또 일반 모드에서는 충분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하드 모드에서는 일단은 베이스를 당연히 보고 이렇게 설계가 들어가야지 좋은 공격이 나올 것 같고, 무적의 책하고 토치하고 해서 한번 할 거고요. 노챔이 위로 안 가는 게 더 좋은데. <coughs> 투석기하고 투석기 왼쪽에 있는 장인의 집만 잘라줘도 되는데 일단 디테일한 건 좀 접어두고. <coughs> 아니, 내 로챔은 왜 상대 미니언 프린스를 쌩까고 가는 거야? 자, 여기서 벽 그냥 다 넘어가죠? 아, <coughs> 야, 니네 거기서 뭐하냐? <coughs> 된다, 된다. 오케이. 아, 하드 모드에서 통한다니까.
어, 뭐야, 퀸이 후크타워에 언제 끌려갔어? 아이씨, 못 봤다. 아, 로천 투명 늦었다. 된다니까, 이거? <coughs> 네. 하드 모드인데 요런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토치 만렙을 찍고 제가 전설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설이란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자이언트 화살을 준비를 하고요. 이렇게 창을 하고 오투명하고 점프를 하나 챙기거나 아니면은 사투명하고 점프에, 아니, 점프에 아이스를 챙기거나 요렇게 이제 하고 싶은데, 문제는 워든이 무적이 아니라 분노보석하고, 분노보석하고 토치기 때문에 분명히 로얄 챔피언이 금방 죽을 거예요. 점프를 빼고 투명을 여섯 개를 챙겨가지고 일단은 요 상태에서 전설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처음이라. 자, 일단은 링 베이스고요. 상대 크러셔는 거의 만렙인 상태고, 아, 이 베이스는 방사포 쪽에 아마 잡음이 전부 다 있을 거란 말이죠. 그래서 여섯 시 쪽으로 본대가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섯 시에서 세 시로 흘러가게끔 본대 설정을 그렇게 할게요. 어? 야! 야, 야! 유닛 발사기 왜 없어? 아, 잠깐만. 저기요? 유닛 발사기 없는데요? 예? 치즈를 쓰도록 하겠습니다. 어쩔 수가 없네. 아. 자, 여기서 초장에 워든 스킬 씁니다. 끝났죠?
<laughs> 끝났어? 유닛 발사기도 없고 뭔가 허술하게 갔는데도. 본대 진입을 어디로 할지. 여기서 자르고 모놀까지 잡을 수 있을라나? 모놀까지 가겠다. 오케이. 여기서 석궁으로 가기 전에, 아, 석궁으로 안 가네? 아이씨, 투명 괜히 썼다. 오케이. 아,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워든 월부벽 뚫어주고 자활 땡겨주고 킹 들어가고 벌룬. 자, 여기 과성장을 걸어주고 헤드헌터 세 개 넣으면서 여기서 워든 스킬 쓰면은 홀방까지 그냥 점프 없이 넘어가겠죠? 잼 스킬도 써버리고. 야, 넘어가야 돼. 빨리, 빨리 넘어가야 돼. 오케이. 자, 여기서 과성장 한 번 더 걸고. <laughs> 지진부츠 쓰시는 분들은 슈퍼 예티 쪽에 지진부츠를 같이 넣어도 괜찮을 것 같고요.
자, 되긴 할 것 같죠? 아, 덜덜덜 발발발님 어서오세요. 어? 아니요, 아까 하드 모드 테스트 해보는데 그것도 괜찮아요. 그 뭐냐, 통발이라 그렇지. 아이, 뭐 쉽죠. 뭐 유튜버들 하는 거 어, 따라하면 되지 뭐. 뒤져 있어 거기서. 아, 뭐야 씨. 아, 자활이, 자활인 줄? 워든 스킬! 나도 몰라, 다 뚫어버려. 어떻게든 되겠지. 지진 스파키볼! 됐는데 이거? <laughs> 로챔 뿅! 삼투명, 아니 삼소생 뿅! 아이스 대신 지진이 낫겠다. 나 그거 봤, 본 거 같아. 음. 그 샥, 샥도 이거 하더만. 자, 또 가보겠습니다. 야, 이거 투명 타워야? 괜찮아. 통발로 투명 타워 발동시키면 되니까. <coughs> 아, 투석기한테 가고 싶은데.
거기 잠깐 잊어 있어. 지금이야. 노챔 뿅. 킹 스킬. 아, 또 미니언 프리스. 킹 뿅. 워든 뿅. 노챔 뿅. 킹 뿅. 됐어, 이것도. 제가 봤을 땐 지진이 더 괜찮아요. 왜냐면 통나무 발사기가 벽을 빨리 열어줘야 되니까. 횃불 어, 쓰기 나름이다. 그래도 대회에서 간간히 보일 수 있는 영웅 장비 같습니다.
무적형과 함께라면 우리는 무적이지.
다른 거 지금 찍으시는 분들은 급하게 찍으실 건 없고, 방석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찍어서 어, 또 횃불 활용해서 하는 조합 해보시면 또 재미있을 것 같아요.
공격도 방어도 완벽하게 해내지. 그러니 유튜브 멤버십 가입해. 무적형 멤버십 베이스로 떡상 가자. 절규와 웃음이 울려 퍼지는 방송. 홀 끝에 절규하는 무적형. 트로피 따는 재미에 잠도 잊어버리고 무적형의 전술은 항상 빛을 발하지. 오, 클랜전 시작이야. 준비 완료.